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문화관광과장입니다. 예, 이쪽으로 앉으세요. 예. 멀리서 오셨네요.
아, 네. 아, 그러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 저희 차 타고.
근데 이렇게 시골에 예쁜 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냥 빛이 나네. 동네가. <laughs>
<laughs>
네, 저 하나 질문해도 돼요?
가세요.
하세요.
<laughs> 아, 다른 데 갔었을 때는 뭐 낚시가 유명했고 뭔가 어떤 이렇게 액티비티한 활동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질문 받습니다.
그 막 래프팅이라.
환영하나 봐요.
안 도와주네, 지인은.
파리가. 고흥파리가.
후후! 그런 것도 있어요? 고흥에? 좀 뭔가?
고흥에는 래프팅 할 때는 좀 그렇고요.
네, 예를 들어.
이 원시 체험의 섬이라고 섬이 하나 있는데, 섬 일부분을 그 원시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으로 저희들이 만들어 놨어요.
아,
그런 곳이 있어, 우리나라에?
장난 아니다.
그거가 가장 큰,
아, 진짜요?
그럼 저희는 오늘 꼭 원시 체험을 하러 가야 되겠네요.
수영복 갖고 오셨나요?
아, 수영복 입어야 돼요?
아니면 그냥 맨몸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수영복이 없으면.
대박 사건이다.
수영 못하죠.
원시인, 그 여자는 원시인이 옷이 이것만 아닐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오늘 한번 입어보시고 물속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웬일이니? 난 여기 와서도 와, 물에 들어가네.
원시인
이 날씨.
이런 거.
이런 거죠? 그죠? 예.
여기 우주도 그렇고, 그런 것도 그렇고 되게 특색있다, 그죠?
아니, 근데 원시 체험관은 너무, 진짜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겠다.
그냥 <laughs> 얘기만 들어도 재밌잖아.
대박이다.
거기서 모든 걸 식량을 자기 손으로 채취해서 먹어야 됩니다.
가자.
핸드폰도 못 합니다.
정글의 법칙이네.
가자. 한국판 정글의 법칙을 고흥에서 찍으러 가자.
진짜로요? 핸드폰.
저희 점심을 못 먹었거든요.
여기 이제 이렇게 해안가다 보니까 그 바다에서 나는 물고기들, 뭐 이렇게 서대 회도 많고 여기서 나는 갓 김치도
네.
갓김?
더 맛있고, 여기
Oh my god, 김치 너무 좋아하는데.
주고 사가자.
갓김치는 그 <laughs> 톡 쏘는 맛이,
나 김치 진짜 좋아하는데.
특히 고흥이 자랑할 만한 장어, 장어구이, 장어탕, 이거는
아. 그럼 저희는 오늘,
장어탕? 아니, 근데 다 좋은 것만 나네요.
예.
그럼 저희는 일단 나가서 <laughs> 점심
점심 먹고
<laughs> 질문하나.
먹고 얼마나 예쁜 동네인지 아름다운 곳인지 또 어떤 얘기가 있는지 한번. 기대돼요. 네.
어머, 어머, 오! 뭐야, 예쁘잖아. 여자 감성을 취향 저격.
가자, 가자, 먹으러.
고고고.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어. 아, 예쁘다.
해가 갑자기 이렇게 거짓말처럼.
우리 반팔티 사러 가자.
<laughs>
너무 더워.
<laughs> 다시 여름이 왔어.
해가. 사장님!
<laughs> 언니, 너무 이리 오너라 아니야?
다 점점 당당해지고 있어, 당당해.
이리 오너라 아니야, 너무?
안녕, 친구야.
어머, 얘 좀 봐. 너무 귀엽지? 만지라고.
그러니까.
만지라고.
아직 애기네. 어?
아, 진짜 언니?
너 애기 아니야? 이 나이 많지 않아. 이가 한 3년 된 것 같은데?
<laughs> 언니, 약간.
아닌가? <laughs> 아니에요. 5년은 안, 5년 넘진 않았어. 왜냐면 이가 깨끗해. 아니면 얘가 선천적으로 치석이 없나? 봐봐. 그지 언니? 애기지?
응.
아니, 뭐.
너 애기 아니야.
애기야, 생긴 게 애기잖아.
애기야.
눈 봐.
꼬꼬꼬.
우리는 지금
소녀시대!
안녕하세요.
너 약간
안녕하세요.
뭔데요?
먹고 맞춰보세요.
이거 보약물이래요. 먹고 맞춰보세요.
먹고 맞춰보세요. 맞추는 사람한테.
나 줘봐.
짠!
우리의 첫 여행을 위하여.
위하여. 이거 뭐지? 무슨 꿀인가?
하나의 맛은 아니야.
나는 다시 국물 같아. 이 뭐예요?
나 맞추고 싶어, 맞추고 싶어.
이 뭐?
결명자가 들어갔죠?
아니요, 안 들어갔어요. 땡.
땡.
옷!
땡.
옷?
아, 흔한 거. 아,
무!
무에 무를.
뭐야.
자, 이거는 고흥 유자
유자.
아,
꼴뚜기.
아.
그다음에 이건 고흥에서 나온 꼴뚜기 졸임이고요.
띠띠. 꿀뚜기 조림.
꼴뚜기.
맛있겠다. 이게 뭐예요?
이거는 고흥에서 나온 서대구이에요.
서대구이. 처음 들어봤어요.
예.
보도 못한 것들이 많구먼.
우와.
빠빰빰빰.
아니, 이 노란 거는
강황 아닌가요?
강황이죠? 강황 같았죠? 아니에요. 치자예요.
우와.
아, 아니래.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드세요.
들깨 미역국.
아, 예, 감사합니다. 무슨 미역국이야?
들깨 미역국.
이야, 들깨 미역국은 또 뭐야?
들깨 미역국 안 먹어봤어?
네. 지인이가 술집을 안 가서 들깨 미역국을 모르는 거예요.
나도 술집 안 가는데.
그래요. <laughs> 종종 갔잖아.
진짜 맛있다.
엄청 고습다.
아니, 완전 자연의 맛인데, 자연의 맛?
완전 영양밥이네?
응?
나 내 스타일이야, 진짜.
아, 너무 맛있잖아.
아니, 근데 밥이 진짜, 진짜 맛있다.
이것이 그 유명한 갓김치야?
여기 인정.
아, 이런 데서 많이 먹어도 살로 안 가고 다 약간 영양으로 가는.
어. 어.
아, 맛있어.
진짜 잘 먹는다. 속도가 남다르구만.
해장하세요?
난 해장하는 기분이었어, 진짜. 왜냐면 아침부터 막 잠 못 자고 일어나서.
바지가 터질 것 같은데
나도. 근데 여기 앉아있으면 계속 먹게 되는 거잖아.
어떻게 이리 맛있지?
난 진짜 빈속이었으면 더 아작낼 수 있어. 아우. 배불러. 배가 부르고
음악이 흐르면 어머.
아, 뒤에 있으니까 되게 먼데 보게 된다. 안전 운행하시네.
난 당신을
생각해요.
음이
떠나요. <laughs> 바로 셋이서
고동이
고흥군 소록도예요. 고흥군 소록도로
고문 소록도로
소록도로.
장어와 갓김치.
참호와.
<laughs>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 너무 예뻐. 야, 날씨 또 좋아지는 거 봐. 우리 또 도착하니까. 어?
와.
희한하네. 햇님이 우리를 따라다니네.
우와 진짜 너무 웬일이니? 그냥 그림인데?
어마어마하다. 근데 우리 배 못 타? 저런 거 타고 가나?
야!
아?
니네 짐 다 챙겨. 짐 다 챙겨.
아, 돌겠네 진짜.
언니 그게 짐이 다야?
모르겠대. 네.
언니가 넉넉히 추울 수도 있으니까 갖고 오라 해서 캐리어 갖고 왔는데.
진짜 뻥이 아니지?
너 지금
졌어!
다 내 밑으로 서. <laughs> 이 정도는 돼야 여행이다.
아니 누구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이 정도 돼야 3박 4일이지.
어? 이 정도는 돼야 여행이지.
우와 좋다.
그러면 너 거에 이거 좀 올릴까?
자, 구명조끼를 먼저 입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제일 있어야 되고 제가 수영을 저만 못하거든요.
자,
보시면은 뒤로 한번 기울여 보십시오. 기울여 궁뎅이 한번 쳐보세요. 그럼 생명줄이 잡히죠.
네.
아, 이게 생명줄이에요?
예, 이게 민망하지만 앞으로 빼서 여기 넣어주세요.
두 줄.
두 줄이요?
자, 궁뎅이를 한번 쳐보세요.
찾았어요.
<laughs>
잠시만요.
이거예요? 이거 제 옷줄인 것 같은데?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laughs> 제 거죠? 제 옷이죠? 아이 참.
생각지요.
아 불길해. <laughs> 불길해.
가자. 셀카 하나 찍어야 되는 거 아니니? 우리 셋이? 다 붙어.
뒤에 우리 저기 어디 저수지인 줄 알겠다. <laughs> 이렇게 안 나와.
야! 좋구나. 아, 여기
좋구나.
한국 좀 뽑아야 될 것 같은 곳이야. 가보자. 나 빨리 가보고 싶어. 가자, 가자.
자,
어?
진짜.
하세요.
이곳이면 성당에서 보던.
네.
We gonna shake, we gonna sway, we gonna stay up all night.
어?
Stay a while, we gonna rock, we gonna roll, we gonna save what's left of your twisted soul. You won't be scared, you won't be shy.